예, 지금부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할 내용은 이제 numeric 다음에 이제 Boolean이 되겠습니다. 데이터 타입이 Boolean. Boolean은 참과 거짓으로 되어 있는 데이터 타입을 얘기합니다. Only 값이 두 가지입니다. 참 또는 거짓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똑같이 LabVIEW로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이렇게 띄워서 보시면 이게 참과 거짓 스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위치라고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이러한 push button 스위치가 있고 이건 컨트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되게 이제 indicator를 한번 설치해 볼게요. 출력은 이와 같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여러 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제 딴 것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사각형이죠. 그 외에도 이제 클래식에 보면 상당히 많은 스위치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같은 클래식 초기 버전이 이제 클래식에 보면 여기 Boolean에 상당히 많은 데이터 타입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push button도 있습니다. Push button 이렇게 해서 좀 키운 다음에 눌러보시면 push button 이런 타입도 있습니다. 누른 다음에 고정되어 있죠. 누르면 다시 빠져나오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버튼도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위아래로 이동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동시킬 수 있는 버튼도 있고 여기 toggle이라고 하나요? Toggle 스위치도 있습니다. Toggle 스위치. 그래서 초창기 버전에나 이런 toggle 스위치 되겠습니다. 한번 잠깐 보면 되게 이거는 컨트롤을 의미하죠. 되게 입력 단자는 게 컨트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모양은 다 틀린데 숫자와 마찬가지로 보시면 이게 뭐냐면 요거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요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거죠. 이렇게 같이 놓고 보겠습니다. 요거는 Boolean 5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 보시면 모양 터미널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엔 터미널로 보면 결국 이렇게 아이콘은 틀리지만 터미널로 보면 다 똑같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indicator죠. Indicator. 바깥에가 이제 얇죠. Indicator입니다. 이것도 카톡이 왔네요. 예. 그 다음에 계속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indicator로 아이콘을 이제 터미널로 바꿔주면 이와 같이 되는 게 되겠습니다. 하나 한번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결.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된 겁니다. 한번 이것도 연속 실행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누르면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끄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멈추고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금방 얘기했던 이거 말고 클래식 말고 이거 끄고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NXG 스타일이죠. 작년에 나온 걸, 작년인가 재작년에 나왔어. 작년, 아, 올해 나왔네. 여기 최신 버전 같은데. 여기 보면 스위치 이런 게 있죠. 이렇게 뭐 라디오 버튼도 있습니다. 라디오 버튼도 있고, 안에 체크박스도 있고, 그 다음에 실버는 좀 보시면 좀 더 이쪽도 버튼이 많습니다. 이러한 버튼이 많습니다. 실버에도 상당히 버튼이 많습니다. 이것도 결국은 뭐냐면 버튼이지만 결국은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데이터 타입으로 터미널이 되는 겁니다. 지금 뭐 모양만 틀린 거죠. 모양만 틀리고 결국 버튼이 되겠습니다. 버튼. 버튼. 터미널로 봤을 때는 구별이 안 간다 하는 게 되겠습니다. 터미널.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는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이러한 이제 터미널로 봤을 때는 서로 이제 별 차이가 없는데, 이게 스위치도 이런 스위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눌렀을 때 누르고 난 다음에 계속 상태가 유지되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 보죠. 이거는 이렇게 되면 계속 유지되는 스위치죠. 유지가 되는 겁니다. 유지. 이것도 유지가 되죠. 근데 그런 스위치만 있는 게, 그 다음에 그러면 동작이 언제 되냐? 누르고 뛸 때도 있죠. 이거는 스위치를 누르고 뛸 때 동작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게 누를 때 동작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뛸 때 바뀔 수도 있는 거죠. 스위치가 이게 닫히는 게 언제냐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다 스위치입니다. 누르면 상태가 유지되는 게 이건 뛸 때고, 요거는 눌렀을 때 바뀌었다가 다시 뛰면 원상태로 가는, 이렇게 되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눌렀을 때 이러한 동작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즉 기계적 동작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또 latch라는 게 있습니다. 스위치가 있고, 이것은 눌렀을 때와 또는 띄었을 때 동기화되는 동작을 하는 게 스위치고, latch는 이제 원래 상태로 돌아옵니다. 알아서 돌아오는데 누르고 있다가 좀 이따 알아서 돌아오는 거, 이게 latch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작은 값이 바뀌는 건 눌렀을 때 동작이 되는 거고, 이것은 띄었을 때 값이 바뀌고 좀 이따 복구되는 거죠. 스위치, 요거는 뭐냐, 누르고 그다음 띈 후에 좀 있다가 이제 복구되는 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기계적인 동작은 6가지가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다 마찬가지로 스위치를 한번 볼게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요거 갖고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mechanical action은 현재 이건 스위치입니다. 스위치. 만약에 이와 같이 latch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눌렀을 때만 latch 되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거는 안 되네요. 보면 mechanical action이 요쪽으로, 요거는 뛰어 됐을 때 좀 기계적인 동작이 안 맞네요. 어쨌거나 요런 거는 보겠습니다. 요것도 스위치로 동작할 것 같은데 스위치로 동작하네요. 요것도 볼까요? 한번 다시 한번 요것도 mechanical action이 이렇게 되는데 이제 유지되는 거죠. 값이 유지되는데 복구는 안 되네요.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것도 되는 건지 한번 볼게요. 이게 동작이 돼야 됩니다. 동작이 돼야지만 이게 동작이 되겠네. 한번 동작시키기 위해서 이것을 여기다가 while loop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while loop. 그래서 여기다가 control, create control 이렇게 넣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터미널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동작이 계속 되는 거죠. 끊임없이 while loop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값이 바뀌지 않으면 계속 동작이 되는 겁니다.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이제 시켜 보겠습니다. 복구가 되죠. 복구가 되는 것을 이것도 복구가 되죠. 다시 한번. 그 다음에 요거를 스위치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스위치로 바꿔보겠습니다. 컨트롤 스위치. 이것도 컨트롤 스위치로 바꾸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제 복구되지 않고 변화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이렇게 되는 거죠. 유지. 이게 스위치입니다. 스위치. 이것도 다 스위치죠. 이것도 스위치는 현재는 값이 유지되니까. 그죠? 다 스위치가 되는 겁니다. 이걸 latch로 바꿔보자 하는 거죠. latch. 동기화가 누를 때냐, 뛸 때냐. 뛸 때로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이것도 뛸 때 하겠다. 그 다음에 이것도 기계적인 동작을 뛸 때 하겠다. 이렇게 했다고 보겠습니다. 그럼 이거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이게 안 바꿨나요? 제가 한번, 이게 지금 스위치로 바꿨죠? 제가 다 스위치로 바꿨으니까 맞죠? 이게 스위치로 바꿨으니까. 그래서 스위치로 바꿨을 때 이와 같이 된다는 게 되겠습니다. 스위치죠. latch는 바로 복구되는 게 되겠습니다. 그와 같이 해서 이제 값이 유지되느냐, 복구되느냐, 그거에 따라서 스위치와 latch로 구분될 수 있고, 눌렀을 때, 돈 뗐을 때 동기화 모드가 두 가지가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걸 나타내는 게 되겠습니다. 그런 걸 나타내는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되겠고, 그래서 요거는 컨트롤이 되고, 그 다음에 함수 팔레트는 어디 있냐면 여기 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numeric을 봤죠. numeric에 있는 함수들. 이번엔 boolean과 관련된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이거는 이건 and or와 exclusive or와 not이 있습니다. Not gate입니다. 이것은 not and니까 NAND죠. 이거는 not or니까 NOR죠. not exclusive or입니다. Implies는 한쪽에다 not을 붙여서 아마 and인가 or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OR네, OR, OR. 나 한쪽에다 not을 붙여서 OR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배열 형태로 이제 입력이 됐을 때 and 하는 거고, 이거는 배열 형태로 입력됐을 때 or 하는 거고, 이거는 특정한 숫자를 이제 Boolean 배열로 바꿔주는 게 되겠습니다. 이건 또 이번 반대로 Boolean 배열로 숫자로 바꿔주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떠한 bool값은 원래 이제 정수로 바꿔주기도 하죠. 그래서 되게 참이면 1, 거짓이면 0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Boolean 상수가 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걸 유지할까요? 한번 우선 다시 지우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이거 다 지우고 한번 할게요. 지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볼게요. 우선 Boolean, 우선 스위치를 다시 한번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push button 스위치를 다시 한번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것도 다시 한번 indicator도 한번 만들어 놓을게요. Indicator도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연결을 할게요. 입력과 출력을 연결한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작이 되게끔, 이때 스페이스 이걸 바꿀 때 지난번 했듯이 스페이스 바를 누르거나 또는 탭키를 누르면 됩니다. 그렇죠? 저는 주로 많이 쓰는 게 스페이스 바를 많이 씁니다. 스페이스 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연속으로 실행을 했을 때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됐고, 그럼 이때 숫자로 바꾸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숫자로 과연 바뀌는지 요걸 해놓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입력이 여기 와이어를 연결하면 됩니다. 중간에 이렇게 와이어 연결하고 create indicator 하면 됩니다. Create indicator. 그럼 숫자가 뜬 거죠. 그럼 작으니까 좀 키우겠습니다. 키울 때는 컨트롤 플러스 키를 누르면 커진다 그랬고, 굵은 체로 하기 위해서 여기서 bold로 선택하겠습니다. Bold. 이렇게 굵게 되죠. 이렇게 되는 게 되겠습니다. 또 가운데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Justify에서 센터 하면 가운데로 있죠. 그럼 보겠습니다. 현재는 보시면 이게 거짓입니다. 거짓. 거짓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짓. 이렇게 하면 참이 되는 겁니다. 참 1이죠. 1. 결과가 거짓, 참. 그래서 그 상태, 거짓일 때는 0, 참일 때는 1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boolean 볼까요? 두 개가 있죠. and or 한번 해볼까요? and or 또 마찬가지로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더 만들어서 요거와 하나 이제 요거는 이렇게 뒤로 보내고 and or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다시 또 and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And, and 뒤에 나오기 때문에 하나만 해볼게요. and. 그래서 와이어 연결할 때는 뭐 이쪽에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끌어도 되고 이쪽에서 이렇게 끌어도 됩니다. 이렇게 된 다음에 뭐 적당히 바꾸고 싶을 때는 clean up wire 하면 알아서 와이어가 안 바뀌네요. 그 clean up wire가 이게 clean up으로 돼 있나 보네요. 벌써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여기서 indicator를 생성, create indicator 이렇게 되는 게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indicator가 만들어진 거네요. 이것도 또 이걸 다시 크게 잘못 건드려서 작아졌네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키웠습니다. 그러면 현재는 이게 거짓 거짓이니까 and죠, and. 그러니까 거짓이죠, 거짓. 거짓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하나만 참이, 안 되나요? And, 아, 그렇죠. 두 개가 and니까 두 개가 다 참이 돼야지만 참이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하나라도 거짓이 되면 이거 거짓이 되는 거고, 얘가 거짓 되는 거죠. AND gate 다 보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다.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볼게요. 뭐, OR도 있죠. Exclusive OR는 둘 중에 하나만 한번 이걸 replace 해볼게요. Replace해서 둘 중에 하나만 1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Boolean palette에서 exclusive OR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헷갈리니까 이건 다시 지울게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고 bad wire는 지워줘야 되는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둘 중에 하나가 참이면 둘 다 참이죠. 둘 다 0이면 아, 이게 연속 모드 실행해야죠. 연속 모드로 하면은 거짓이죠. 하나가 참이면 참, 둘 다 참이어도 거짓, 이렇게 되는 게 exclusive OR입니다. 즉 뭐냐면 값이 틀려야지만 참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예, 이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 그래서 exclusive OR를 했습니다.
이거는 and에 not을 붙인 거죠. 동그란 게, 여기 동그란 게 붙은 게 not입니다. 여기도 not. 여기 앞에 붙은 게 not을 얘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동그란 게 붙은 게 not. Exclude or에다가 not을 붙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한쪽 입력에다 not을 붙여서 OR 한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입력이 여러 개 있을 때 앞에 나온 수치에서도 나온 거와 같은 겁니다. 여기서 요거 같은 겁니다. 여러 가지 입력, 더하기, 곱하기, and, or 할 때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도 이렇게 오른쪽 선택하면 선택할 수가 있죠. Operating이 바꿀 수가 있어요. Change mode에서 이거 바꿀 수 있죠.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게 되겠습니다. 이 정도 하고 이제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게 조금 요거는 상수입니다. 상수. 그냥 상수가 되겠습니다. Constant죠. Constant. 크기는 안 바뀌네요. 상수다 보니까. 그래서 참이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걸 한번 해볼게요. 이제 배열이란 게 있는데, 배열이란 건 뒤에 다시 나오지만 같은 데이터 타입으로 쭉 나열된 게 배열입니다. 우선 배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배열 클러스터 밑에 보시면 array란 틀이 있습니다. 배열 틀. 여기다가 우리가 만들고 싶은 배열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걸 넣겠다 하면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쭉 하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같은 데이터 타입으로 여러 개 만든 거죠. 그래서 크기도 좀 키워보자. 이거 이렇게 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럼 너무 많으니까 좀 줄여볼게요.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같은 배열입니다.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배열을 만든 거고, 이제 요걸 써보겠습니다. 숫자가 있죠. 숫자를 배열로 만들겠다. 그러면 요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visible 하면 여기 이제 라벨이 보입니다. 원래 한글에서는 한글로 된다 그랬죠. 여기서는 현재 영문이니까 영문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영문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numeric이 있고 숫자를 Boolean 배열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또 숫자는 앞에다 이렇게 create control 하면 됩니다. 되게 이렇게 숫자가 만들어진 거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지난 시간에 했듯이 U32죠. 그러면 unsigned integer 30, 4바이트죠. 32비트. 그래서 편의상 그냥 U8로 하겠습니다. 이게 결국 뭐냐면 8비트죠. 8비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boolean이 8개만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V8로 할게요. V8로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에서 숫자를 이렇게 해서 연결한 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죠. Indicator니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만 바뀌는 겁니다. 뒤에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뒤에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뭐 이렇게 놔두고 필요하면 이렇게 닫아도 되죠. 8개만 놔두겠습니다. 그러면 1을 한번 해볼게요. 1, 1, 1이 되는 거죠. 요쪽이 최하위 비트가 되는 겁니다. 이쪽이 최상 비트입니다. 바꿀 수도 있는데 보기 원래 우리가 표시한 거는 틀리죠. 이쪽이 되게 최상위 비트, 이쪽이 최하위 비트가 되는데 이것은 이쪽에서부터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2로 하면은 요거죠. 0, 1, 0, 0, 0, 0. 그 다음에 3이 하면은 요것도 1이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도 이렇게 하면 4가 되는 거죠. 4. 이렇게 해서 바뀌는 겁니다. 연속 실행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5, 이렇게 해서 6, 7, 8, 9, 10 이렇게 해서 계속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서 결국 뭐가 될 때까지요? 다 켜질 때는 255가 되면 다 켜지는 거죠. 하나 빠지면 하나가 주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숫자를 이제 Boolean 배열로 표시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고, 멈추고, 그러면 다시 또 요거를 요 다음에 보시면 이게 이제 Boolean 배열이죠. 요거를 숫자로 바꾸는 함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다시 또 Boolean 배열이죠. 요거를 숫자로 바꾼다. 그래서 create indicator 하면 되겠습니다. create indicator 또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것도 너무 작으니까 좀 키울게요. 플러스 컨트롤 플러스, 이것도 컨트롤 플러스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다 연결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된 거죠. 요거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좀 줄여서 이제 연속 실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연속 실행. 줄일 때는 이렇게 줄일 수도 있다 그랬죠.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이걸 0으로 초기화 해보겠습니다. 0으로 초기화. 그래서 0으로 초기화 됐습니다. 다시 한번 연속 실행하면 이렇게 되죠. 현재 0이죠. 여기서 하나씩 증가를 시켜보겠습니다. 1. 숫자가 똑같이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 이렇게 해서 숫자가 되죠. 예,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중간에 손님이 오셔가지고 예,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Boolean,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숫자를 Boolean 배열로 바꿀 수 있고 다시 Boolean 배열로 숫자로 바꿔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끝내고 그 다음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 이게 아니죠. 이건 이쪽이죠. Boolean 함수 요 정도. 이거는 전체가 이제 이거는 저겁니다. 이제 배열을 입력으로 했을 때 한번 보죠. 이쪽 배열이죠. 이거 똑같이 이거를 배열을 입력으로 받습니다. 배열을 입력으로 받고 이 중에서 하나라도 의해서 이거는 and죠. 모두 1일 때만 1이 되는 거죠. create indicate 한번 보죠. 이렇게 해서 보고 이것도 예, 이렇게 좀 만들기 힘드네요. 예. 그러면 요거는 항상 0이죠. 계속 이것도 보면 0이 되지요. 또 모두 1이 될 때, 즉 255가 도달하면 요거는 참이죠. 그 외에 하나라도 빠지면 0이 되는 겁니다. 요게 이제 and죠. Boolean and가 되는 거고, 요거는 OR gate입니다. OR. OR gate. 하나라도 1이 있으면 참이 되는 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Boolean 함수는 간단하기 때문에 이게 다입니다. 이게 다. 그 다음에 예제로 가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유인물에 한번 보면서 정리할게요. and죠. and에 대해서 했습니다. and 했고 OR exclusive. 아, 이거는 뭔가요? and OR, 이거는 OR인데 이것도 not이죠. not. 이거는 NAND gate, NAND gate죠. 계속. 이건 exclusive OR에다 not이 붙었네요. Not, not. 여기 동그라미가 있는 건 not이 붙어 있는 겁니다. Not이 붙어 있는 게 되겠습니다. 뭐 해보시면 되고, 이거는 한쪽에 not을 붙여서 OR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OR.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별로 써보질 않아서. 그 다음에 아까 했던 이거는 OR죠. OR. Boolean이 들어왔을 때, 여러 개 들어왔을 때 전체 OR 하는 거고 되겠습니다. 이거는 숫자를 Boolean 배열로 바꿔주는 거. Boolean 배열이 들어왔을 때, 뭐 이거는 Boolean 값이 들어왔을 때 참이면 1, 0, 거짓이면 0을 반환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마찬가지인데 뭐 한번 해볼까요? 되게 다 했던 거지만 한번 보시면 잠깐 볼게요. 2-4가 되는 거죠. 2-4 이렇게 되겠습니다. 2-4 요건 이제 이렇게 다, 우선 혹시 모르니까 우선 내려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다. 이렇게 2-4 예제가 되겠습니다. 이건 닫아도 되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터미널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좀 적네요. 예.
이제 보시면 실행을 해보면 이건 뭔가요? A, B, C가 이제 값이 3개죠. 이번엔 3개가 아니 3개입니다. 그래서 뭐 and, or와 not을 붙인 거고 NAND gate가 되고 입력이 3개일 때, 여러 개일 때는 이거 쓴다 이거죠. 또 이거 해서 change mode에서 선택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change mode로 해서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게 되겠습니다. Change mode에서 더하기, 곱하기, and, or와 nor, exclusive or죠. Exclusive or를 선택해서 할 수 있다. 두 개짜리도 있고 더 많이 늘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 된다. 요건 다 숙제입니다. 직접 해보시는 거 숙제. 이러한 예제는 엑서사이즈 문제는 나온 것은 다 해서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제 2-5네요. 이거는 이제 mechanical 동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게 되겠습니다. Mechanical 동작에 대해서 살펴보는 게 되겠습니다. 그냥 닫도록 하겠습니다. Don't save에서 닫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닫도록 하고 한번 볼게요. 약간 소음이 있을 수도 있네요. 에어컨 바람이 좀 나오네요. 예. 우선 얼마 안 남았으니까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보시면 이렇게 요거 갖고는 구별이 안 됩니다. 요거 갖고는 안 되고 이제 요거는 선택을 한 거죠. Mechanical action에서 여기 보냐면 mechanical action에서 첫 번째 걸 한 거고 요거는 mechanical action에서 두 번째를 한 거죠. 이건 세 번, 그 다음에 각각 해본 겁니다. 이렇게 세 개가 스위치고 이건 latch죠, latch. 한번 보겠습니다. 그대로 한번 볼게요. 실행을 해보고 똑같이 while문으로 한 겁니다. Delay를 200ms 준 겁니다. 반복 횟수를 표시하고 스위치를 만든 게 되겠습니다. 먼저 눌러보겠습니다. 누를 때 얘는 반복하는 거죠. 현재 뛴 건 아닌 겁니다. 이제 누르고 있는 상태가 돼요. 뛰면 지금 뛰었습니다. 이제 그래도 누를 때 바뀐다는 얘기죠. 요건 반대로 누를 때는 안 바뀐다. 뛸 때 값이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그 누를 때 바뀌고 뛸 때 다시 복구되는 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건 누를 때 알아서 상관없이 복구되는 거죠. 이거는 누를 때는 안 바뀝니다. 놓을 때 바뀌었다 다시 복구되는 거. 그 다음에 바뀌었다가 놓을 때 latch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기계적인 액션이 스위치죠. 같은 스위치만 동작이 6가지 모드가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해서 이제 정지할 때는 이걸 정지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끝난 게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해서 Boolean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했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